왔냐? 반갑다. 결혼, 결혼을 빨리 해라. 졸업하고 사회에 적응이 되어버리면 생각이 머리가 굳어져 버리고 세상의 때가 너무 많이 묻어버리면 사람은 변화되기가 굉장히 힘들다. 최대한 세상을 잘 모르는 순수함이 있을 때 서로가 결혼하는 것이 가장 좋다. 보통 결혼 때는 이십 대에 하는 것이 가장 좋아. 물론 상대의 부모가 지극히 정상적이고 자식을 성인으로 대우해 준다는 전제하에서 가능한 것이다. 똥인지 된장인지 뭔지 구별도 못하는 놈하고 젊어서 결혼하면 아작나고, 그래서 부모가 정상적이고 자식을 성인으로 딱 대하는 그런 상태라면 그 사람이 뭐가 좀 부족하고 뭘 해도 빨리 결혼하는 것이 좋다. 근데 젊은 자들은 이 말을 또 내 말을 안 들을 거야. 아직 혈기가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나 내 방송을 많이 듣고 젊은 자들은 내 말을 깊이 생각해라. 근데 반대로 너희가 나이가 많은 사람이다. 노처녀, 노총각이라면 너희들은 이미 생각이 네가 만나는 너나 너가 만나는 그 사람은 이미 머리가 굳어져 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결혼해서 서로가 맞추어 간다는 것은 무지 힘들다. 그 무지, 여기서 무지라는 것은 굉장히 극도로 힘들다. 그렇게 그것을 감안하고 결혼을 생각해야 된다. 노처녀 노총각들이 현재 보이는 알랑방구 그 가면 쓴 모습은 결혼하면 그대로 실체가 드러난다. 삼십 대 후반 이후의 사람들은 특히 남자들 같은, 남자들 같은 경우는 그들의 생각을 바꾼다, 여자가 그들의 생각을 바꾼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이다. 연애할 때 보이는 그것은 거짓이다. 실체 모습이 딱 보이고 그걸 바꾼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이다. 가령 직장이 일 순위고 돈이 일 순위라고 이미 머리에 딱 대가통에 박혀있는 남자에게 여자가 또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가정이 일 순위라고 아무리 그걸 세뇌시키려고 해도 안 된다. 이미 나이가 딱 차버리고 세상 물이 때가 딱 갇혀버리면, 그래서 가정이 가장 중요하고 가정이 이순위다. 돈이 있어야지 뭘 된다. 이게 딱 갇혀있는 사람들은 생각을 못 바꾼다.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들은 그걸 감안하고 결혼해. 너희가 젊다면 반드시 결혼을 빨리 하고 뭐 이런저런 조건을 갖추고 결혼, 그 조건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도 너희는 아파트 살 돈을 못 모아. 그러니 서울 저 변두리라든지 일산 저기 내가 사는 하남 좀 끄트머리 이런 데서 살고 행복하게 돈 걱정 안 하고 살려고 해. 서울 중심가에 대해서 그 꿈 같은 평생 모아도 못 사는 아파트 거기에 노예가 되어서 비참하게 살지 말고 내 말을 알아듣기를 바란다. 연애대장 책 읽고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계속 읽어라. 연애대장 책 읽고 읽고 계속 읽어야지 너희들의 생각이 세포 하나하나가 바뀐다. 계속 읽어. 계속. 결혼생활이 너희들 막 얼마나 전쟁인 줄 아냐? 어설프게 연애했다가 결혼해서 다 작살나 임마. 젊을 때 생각을, 가치관을, 사상을 다 뜯어고치고 바르게 만들어 놓지 않으면 임마 끝장이야. 앞으로 세대는 더 심해져. 심리치료 세미나 내일 한다. 연애고자, 연애를 더럽게 못하고 상처가 더럽게 많은 사람들 와라. 인생을 그렇게 아픈 사람들, 내가 늘 말하지? 마음이 병든 자들은 연애 결혼하면 동반 자살이라고. 아, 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영가가 구슬퍼. 가고 없는 날들은 잡으려 잡으려 빈손짓에 슬퍼지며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 날 두고 간 님은 용서하겠지만 날 버리고 가는 세월이야. 세월을 아껴라. 정들 곳 없어라. 허전한 마음은 정답던 옛 동산 찾는가. 어, 맞아.